설치 끝났어?
아.
오늘 할 게임은 시프트, shift happens. 맞죠?
<laughs>
웃지 마세요.
자, 오늘 할 게임은 shift happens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능지처참 듀오입니다. 아, 씨발, 자꾸 퀸 노래네, 족 같은 거.
야, 이거 한글 아예 없어?
응.
왜 이런 게임을 가져왔어?
어, 됐다. 뭐야?
음.
뭐 눌렀는데 그렇게 됐어? 어, 뭐야? 어, 뭐야?
아, 뭐야!
어, 뭐야?
아! 어, 뭐야!
<laughs> 어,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맞나봐. 언니가 앞에 있을 때 이 키를 눌렀는데 잡았어.
이키?
응. 어! 아!
아! 어! 어! 어!
어, 뭐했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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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했니?
어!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
오이.
아! 이거 작아져봐.
어, 아!
나이스!
개 잘하네?
아, 더 쉬운 방법이 있었구만. <laughs> 죄송.
아.
얘 피지컬로 깨버렸네?
이제
야, 이리 와봐.
아닌데? 던져야 돼?
작아져. 아니, 앞에, 여기 올라와서 작아져.
발기 풀립.
있나?
죄송.
나도 올라갈 때 잡아줘. 아, 잡아줘! 하나, 둘, 셋.
안 잡아지는 거? 아니, 안 잡아지는데? 나, 나가봐. 아니, 뭐지?
점프하면서도 잡아줘봐.
하나, 할 수 있을까? <laughs> 잠깐만. 하, 하!
이건 뭐야? 아!
열어봐요. 어, 어, 잠깐만. 잠깐만.
One, two, three. One, two, three.
얍.
이렇게 생각, 그 씨발, 이게.
영어도 못하는 게 one, two, three는.
A N C H O R 이거 뭐라고 할게요? 안초. 엔초다, 엔초. 에, 앵커, 앵커. 하나, 둘, 셋. 이치, 니, 삼.
<laughs> 이 시국에? 다 Easter egg 숨겨져 있나봐.
아! 어, 뭐야?
어, 뭐야?
와.
음, 자동이구만 이제.
하나, 둘.
디스코드 delay 있는 거 알지? <laughs> 하나, 둘, 내가 뛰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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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가 뛸 때 얘기를 해줄게.
하, 올라가. 하나, 둘. 아, 그래.
그거 뛰는 거 봐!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이게 원래 뛰는 사람이 하는 게 맞네.
하나, 둘, 셋. 어, 이거 또 올라가야겠는데? 하나, 둘, 셋. 하나, 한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<laughs>
하나, 둘, 셋. 야. 하나, 둘, 셋. 야. 하나, 둘, 셋. 야.
실제로, 이거, 실제로 하세요?
오케이.
버추얼이세요?
<laughs> 간다?
<laughs>
간다?
음.
아, 왜 먼저 가?
간다며! <laughs> 하나, 둘, 셋. 뿅. 뛰어?
먹어, 먹어.
아, 가요. 아!
아니.
<laughs> 가요.
어, 다시.
가요. 하나, 둘, 셋. 아, 셋! 하나, 둘, 셋.
<laughs>
<laughs>
재밌니?
아, 재밌어.
다행이야.
점프! 안 돼!
<laughs> 살려주세요.
저기, 저기요, 그냥 가만히 계시면 안 되는 거예요? 어때요? 가운데까지 가? 가운, 어, 거기 서 있어?
너무 가벼워 이거. <laughs> 존나 무섭고요.
어, 나 잘라줘봐. 됐다. 그럼 밀어줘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니!
이거 올라가야 되나 보다. 여기.
이건가 봐.
잡아주세요. 안아줘. 아, 그거. <laughs> 쌓인 거 많지?
다시. <laughs> 올려줄 테니까 점프해서 앞으로 가.
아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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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<laughs>
나도.
귀여워.
이리 와봐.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같이 타는 거야?
아.
됐다. 저리가. 그렇지. 그렇지.
언니 밑으로 내려가. 응. <laughs>
아, 기둥 밑에 공간이 있구나. 됐다. 다 먹었다.
던지면서 커지래요.
오케이. 퍼주세요.
발기!
올려줘.
호차!
헛타. 됐다.
오.
오, 오, 잘했어, 잘했어.
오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왜 귀엽냐? 너 좀 귀엽다.
<laughs> 고맙다. 하지만 난 섹시한 걸 더 추구하는걸.